목사님이 저한테 9일기도 책을 하나 사달라 그래가지고 그건 이제 성물방에 사러 들어간다고 들어갔어요. 들어가니까 관리 아저씨들이 막 뛰어오시는 거예요. 어떻게 왔냐고. 성전에 그죠? 뭐 제가 옷에 빵꾸가 난 것도 아니고 수염을 뭐 기르고 뭐 머리가 덥수룩해서 뭐 그런 모양새도 아니고, 근데 이제 그 주변에 노숙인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 중에 한 명일 거라는 짐작이죠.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을 빨리 성전에서 내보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또 노숙인 대접을 받고 성전에서 나옵니다. 그래요. 우리가 보는 것, 그 보는 것이 과연 얼마만큼 진실을 이야기하고 있는가? 지난 시간들 필리핀에서 들어와서 내 모국인 한국에서 당해야만 했던 그 이방인의 모습, 그 모습.